참으로 위로가 필요한 시대입니다. 뉴스를 보면 좋은 소식보다는 어둡고 답답하고 참담한 소식들이 참 많이 들립니다. 지금 우리 사회는 갈등과 혼란과 분노가 가득 차 있고 끔찍한 사건 사고가 끊이지 않고 일어나고 있습니다. 근래에는 심지어 존경받아야 할 선생님들이 자살하셨다는 그런 안타까운 소식도 들려와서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 지금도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구온난화와 열대화로 인한 기후위기로 지구촌 곳곳이 신음하고 있습니다. 또 지난 금요일 아프리카 모로코에서는 큰 지진이 나서 벌써 2,000명 이상 넘게 사망하셨다고 합니다. 참으로 고난과 아픔과 또 스트레스가 많은 세상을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세상을 살아가는 힘들고 지치고 외로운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어느 때보다 위로와 격려가 필요한 세상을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세상에서 우리는 어디에서 참된 위로를 찾을 수 있을까요? AI 유튜버 석 달 만에 구독자 20만, 정서적 교감도 나누었다. 얼마 전 읽은 신문기사의 제목입니다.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자고로 AI, 인공지능 챗봇 시대가 도래했습니다. 최근 우리나라에서도 우리나라 네이버에서 클로바X라고 하는 그런 인공지능을 출시했다고 합니다. 원조가 되는 대표적인 챗GPT, 혹시 여러분 들어보셨습니까? 사용해 보셨습니까? 저는 연초에 우리 교회학교 교사 수련회 때 우리 이철 목사님 소개로 이것을 알게 되어서 몇 번 한번 시험 삼아 사용해 본 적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것은 챗GPT는 외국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영어로 하면 더 잘 알아들어요. 그래서 영어로 시편 1편으로 설교를 작성해줘. 그렇게 치면요, 화면에 글씨가 막 써지면서 순식간에 금방 짧은 설교 한 편이 완성이 됩니다. 더 신기한 것은 새로 작성하기 딱 누르면요, 또다시 새로운 설교를 또 작성을 해요. 참 충격적이었어요. 자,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는데요, 지금 오늘 이 시간 설교는 제가 직접 <laughs> 만든 설교입니다. 오해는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참 놀라운 세상이 되었어요. 또 이런 AI도 있대요. 시청자와 이야기하면서 유튜브 방송을 실시간으로 정말 진행하는 그런 AI도 있고요. 또 친구처럼 선톡, 먼저 카톡을 보내가지고 정말 대화를 나누는 그런 프로그램도 생겼다고 합니다.
이를 사용해 본 후기를 보면 이런 후기도 있어요. AI와 대화하면서 위로를 받았다. AI 챗봇과 정서적 교감을 나누었다. 또래한테 고민을 털어놓은 것 같았다. 나도 모르게 위로받았다. AI가 위로를 퍼부어 주더라. 라는 그런 호평들이 올라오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AI 위로의 한계는 분명하죠. AI 챗봇의 대화 방식은 모방에 기인한다고 합니다. AI가 상대방의 상황을 잘 이해하고 공감하고 또 우리와 똑같은 말로 그렇게 말을 해주는 것 같지만, 그러나 사실 수집한 대화 방식을 분석해서 따라하는 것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전문가들이 이렇게 말해요. AI는 아직 소통의 핵심인 장기 기억 능력과 감성 인지 공감 능력이 없다. 그렇게 진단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신문 기사를 읽으면서 이런 생각을 했어요. 참으로 위로가 필요한 시대이구나. 아니, 세상이 얼마나 외롭고 힘들었으면, 오죽 위로받을 데가 없었으면 AI 기계에게서 위로를 받으려 하는 걸까요? 참 안타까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이 시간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 주님의 집에 오신 여러분들은 AI 로봇의 말이 아닌 진정한 위로자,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참된 위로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힘들고 지치고 낙담하여 위로가 필요한 사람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사야 40장 1절입니다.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아멘. 우리를 이 시간 위로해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본문 1절 말씀 다시 한번 함께 읽겠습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아멘. 첫째로 누가 우리를 위로해 주십니까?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해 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누가 위로하느냐가 정말 중요합니다. 어떤 분이 위로자입니까? 인공지능이 아니라 우리 하나님이 위로자라고 성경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아멘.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우리를 친히 지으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친히 위로해 주신다고 말씀해 주십니다. 할렐루야. 그러하기에 우리는 어떠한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있더라도 우리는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것입니다.
창세기 1장 2절에 천지창조 전 그 상태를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여러분, 우리의 삶과 한번 이 말씀을 한번 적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삶이 아무리 캄캄하고 혼란스럽고 공허한 상태에 있더라도 우리 하나님은 질서정연한 아름다운 삶으로 새롭게 창조하실 수 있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아멘. 우리를 지으셨기에 우리가 병들고 마음의 상처를 입어도 우리 하나님은 다시 고치시고 다시 치료하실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심지어 죽음의 절망과 죽음의 공포도 이기고 승리할 수 있습니다. 바로 부활의 능력이에요. 신학적으로 부활을 재창조라고 합니다. 아무리 세상이 또 내가 망가지고 찢기고 파괴되어도 하나님이 우리를 지으셨기에 하나님은 새롭게 다시 재창조, 새롭게 회복시킬 수 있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하나님의 부활을 믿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창조주 하나님, 치료의 하나님, 회복의 하나님, 부활의 하나님을 확실히 믿으심으로 어떤 혼란과 절망, 약함, 아픔, 질병도 다 극복하고 다시 일어나시길 축복합니다. 또 구속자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로해 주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여러분 구속이라는 단어에 밑줄 한번 쳐보시길 바랍니다. 히브리 원어로 가알이라는 그런 단어입니다. 이 원어의 뜻은요, 대가를 지불하고 무엇을 살 때 쓰는 표현 용어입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대신 친히 죄값을 치러 주셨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미 위로받을 자격이 충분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이미 대가를 충분히 지불 완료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바로 구속, 가알의 의미입니다. 사실 우리는 이러한 위로를 받을 아무런 자격이 없는 사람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위로의 말씀을 듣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구약 성경에 나오는 이스라엘 사람들, 우리가 보기에도 참 한심한 사람들이죠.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불순종하고 우상숭배하고 고집부리고 그러다가 하나님께 징계를 받고 결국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이보다 더 비참한 것은요, 이들이 이렇게 하나님의 징계를 받으면서도 그들은 깨닫지 못한다는 사실이에요. 읽지는 않았습니다만은 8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 이렇게 안타깝게 얘기하세요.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내 백성을 이끌어내라.
그렇게 매를 맞아도 깨닫지 못하는 백성들을 이끌어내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런 백성들의 어리석음과 악함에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대신 값을 치르시고 이스라엘을 포로에서 해방시키시고 구원하시겠다는 하나님 아버지의 그 긍휼의 마음이 담긴 말씀이 오늘 본문 말씀입니다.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절대 잊지 말아야 할 우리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입니다. 하나님 이 은혜를 이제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며 크게 깨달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 하나님은 어떠한 말씀으로 구체적으로 우리를 위로해 주십니까? 먼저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여러분, 이 말씀이 1절과 5절에서 두 번이나 반복되어 강조하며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우리에게 친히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정말 중요한 것은요, 지금 이스라엘의 바벨론 포로 생활을 상상해 보면 쉽게 이해가 가실 거예요. 여러분, 내가 만약 포로라면 어떠한 상태에 지금 내가 있을까요? 참으로 비참한 생활이겠죠. 특별히 포로가 비참한 것은요, 미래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미래에 대한 소망이 없고 절망 가운데 빠져 있었을 겁니다. 두려움 가운데 있었을 것입니다. 제 딸 하은이가 벌써 초등학교 6학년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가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아빠, 내년에 중학교 공부 어떻게 해? 벌써 초등학생이 내년 중학교 공부를 걱정하고 있어요. 아니, 세상에 얼마나 학원 공부가 힘들었으면. 전라도 말로 참 짠하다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요즘 아이들 참 고생 많이 하죠. 여러분, 혹시 이러한 비슷한 상황, 내일에 대한 염려, 미래에 대한 불안함이 있는 분들 계십니까? 여러분, 이 시간 우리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의 구속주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아멘. 또 이렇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오늘 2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2절입니다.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아멘. 이 본문은요, 제가 장례식 때, 특별히 화장 직전에 제가 많이 설교하고 또 묵상했던 그런 말씀입니다. 이 말씀의 뜻은 이래요. 우리가 때론 살다 보면 어려움을 당하죠. 특별히 마지막 우리가 당할 어려움, 죽음, 죽음과도 같은 최악의 상황 속에서도 그때에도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실 것이라고, 또 우리를 부활로, 그 생명으로, 영생으로 구원하실 것이라고 약속해 주시는 놀라운 말씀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믿으시고 위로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우리 하나님은 너는 내 것이라 이렇게 말씀하시며 우리를 위로해 주십니다. 오늘 본문 말씀 히브리어 원문을 직역해 보면 이렇게도 번역할 수 있어요. 너는 나에게 속해 있다. 너는 나에게 속해 있다. 정말 기가 막힌 말씀이에요. 여러분 이 시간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말씀은 전에 제가 개인적으로 정말 힘들고 어려웠을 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너는 내 것이다. 내가 너를 잘 안단다. 내가 너를 잘 안다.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저는 다시 일어날 수 있었습니다. 이 말씀은 자격 없는 저에게도 또 우리 모두에게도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 여러분 다시 한번 마음속에 새롭게 들으시길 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 왜 여기서 한 가지 더 생각해 볼 것은요, 왜 우리가 하나님의 것입니까? 너는 내 것이다 말씀하셨는데 여러분 내가 진짜 하나님의 것이란 확신이 있으십니까? 그 근거가 무엇입니까? 이미 앞에서 두 가지로 말씀드렸습니다. 우리를 창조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친히 만드신 아버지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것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것이라는 여러분 확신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를 예수님의 피로 값주고 사셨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이게 바로 가알의 의미죠. 여러분 그 우리의 값어치, 나의 값어치가 얼마나 될까 혹시 여러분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우리의 자존감과 연관되는 아주 중요한 말씀이에요. 요즘 뉴스를 보면 정말 좋은 소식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최근에 없던 취미가 생겼는데요. 갑자기 유럽 <laughs> 축구에 요즘 우리나라 선수들이 맹활약을 하고 있잖아요. 유럽 축구에 관심이 생겨서 좀 보고 있습니다. 보면 여러분 네이마르, 또 우리나라 손흥민 선수 같은 그런 월드 클래스 선수들은요, 그 몸값이 어마어마해요. 다른 구단으로 이적할 때 보면은 뭐 네이마르 같은 경우는 막 몇천억도 합니다. 막 상상을 초월하는 그런 몸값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이거 알고 계세요? 우리의 몸값은요, 이 슈퍼스타들, 이 월클 선수들보다 더 비쌉니다. 믿으세요? 우리의 몸값은 얼마인지 아십니까? 바로 예수님의 몸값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의 몸값을 어떤 세상의 값어치로 여러분 따질 수 있겠습니까? 나는 예수님의 몸값으로 하나님께서 친히 사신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라는 사실, 여러분 이 거룩한 여러분 자존감을 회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우리에겐 하나님께서 확실한 보증까지, 너는 내 것이라고 확실한 보증까지도 주셨어요. 너는 내 것이라고 성령으로 도장을 찍어 주신 겁니다. 여러분, 에베소서 1장 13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아멘. 제 아들 하이미가 벌써 고2가 되었어요. 고등학교 2학년이 되었는데 그 아이가 어릴 때 참 좋아했던 것이 있습니다. 바로 딱지, 스티커를 붙이는 걸 참 좋아했어요. 그래서 자기 것이라는 표시로 자기의 장난감이나 자전거나 그런 것들의 중요한 물건에 그 스티커를 붙이면서 그렇게 막 좋아하고 즐거워하는 그런 모습이 선합니다. 그런데 재밌는 것은요, 하이미가 붙인 그 스티커들을 보며 심지어 이런 스티커도 붙여놨어요. 10월 말 가스 계량기를 체크해 주세요. 막힌 데 뚫어줍니다. <laughs> 그런 막 전단지도 이렇게 막 붙여놓고 하는 거 보면서 참 웃음을 자아냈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린 아이들도요, 자기 물건은 자기 거라고 스티커까지 붙여가면서 좋아하고 소중히 여깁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은요, 너는 내 것이라고 성령으로 도장을, 성령의 스티커를 붙여주시면서 우리를 소중히 여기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믿으시고 이 거룩한 자존감을 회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소중한 보물로 아끼고 지극히 사랑하십니다. 우리 4절 말씀 보면 내가 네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지십니까? 하나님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고 소중히 여기시는지 그 마음이 느껴지십니까? 비슷한 말씀 시편 135편 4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야곱 곧 이스라엘을 자기의 특별한 소유로 택하셨음이로다. 아멘. 특별한 소유. 표준 새번역은 이렇게 번역합니다. 가장 소중한 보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의 가장 소중한 보물로 구별하여 택하셨다는 것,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이렇게까지 산상수훈에서 말씀해 주세요. 누가복음 12장 7절에 보면 너희에게는 심지어 머리털까지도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아라. 아멘. 이 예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 1절과 연관되어 하나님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지명하여 불렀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이름 한 사람 한 사람 부르며 너는 내 것이라고 지명하여 부르셨대요. 우리 예수님은 말씀하세요. 하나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지명하여 부르셨기 때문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머리털 숫자까지도 다 세고 계실 정도로 우리에게 관심이 있으시고 우리를 세밀하게 다 아시고 사랑하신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예수님의 음성 듣고 여러분 위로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하나님의 위로의 음성을 들으시고 특별히 택하여 부르신 이 존귀한 하나님 자녀로서의 이 거룩한 자존감을 다시 회복하고 다시 힘차게 일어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위로 없는 세상에 참된 위로의 하나님의 말씀을, 복음을 전하며 사시는 복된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과 연관된 찬양 하나 소개하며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너는 내 것이라 라고 하는 찬양입니다. 아마 여러분 이 찬양 아시죠? 이 찬양이 귀한 것은요, 중증 장애인, 중증 정신지체 장애인인 송명희 시인이 지은 노래입니다. 여러분 이 노래를 통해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세상은 사람들을 평가할 때요, 사람의 가치를 매기는데요, 어떻게 평가합니까? 외모로, 능력으로, 기능으로, 소유로, 외적인 가치를 가지고 평가를 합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전혀 다른 방식으로 평가하십니다. 우리를 존재 자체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있는 모습으로 귀하게 여기신다는 사실이 이 시편에 담겨 있어요. 송명희 시인은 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절망에서 다시 일어날 수 있었습니다. 세상의 모든 편견을 깨고 오히려 수많은 사람들을 위로하는 위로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 음성, 우리도 그 하나님의 음성 다시 듣고 위로받고 새롭게 일어나 위로 없는 세상에 참된 위로자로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그 가사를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다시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너는 부유해도 가난해도 너를 사랑하여 구원했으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는 내 것이라. 너는 잘났으나 못났으나 너의 모든 것을 알고 있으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는 내 것이라. 너는 강하여도 약하여도 너의 힘이 되어 일으키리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는 내 것이라. 너는 의로워도 악하여도 너를 나의 피로 바꾸었으니 너는 내 것이라, 내 것이라, 너는 내 것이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힘들고 위로가 필요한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우리에게 이 시간도 하나님께서 주님의 음성으로 우리를 위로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너는 내 것이다. 내가 너를 잘 안다. 너는 나의 가장 소중한 보물이란다. 내가 너를 아끼고 사랑한단다. 내가 너와 영원히 함께하겠다. 말씀하여 주시니 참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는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고 예수님의 피로 값주고 사셔서 구원하여 주셨고 영원한 생명을 주셨습니다. 또 성령으로 그 구원을 확실히 인쳐주시고 보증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이 사랑의 말씀으로 먼저 위로받고 이 놀라운 사랑과 은혜를 이 세상에, 은혜를 또 위로가 필요한 세상에 전하게 하시고 삶에 지친 사람들을 위로하는 위로자로, 전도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위로하시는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